또 온 거가 아니라 형 기다렸다고.
조심해라. 술 마시고 왔다.
아.
가봅시다, 가봅시다.
떨어진 사람 지상렬.
오른쪽 지상렬.
아, 이건 빨리 오라고. 지상렬 개씨.
들어간다, 들어간다.
상렬이 씨.
아, 개역겨워.
쉽다, 쉬워. 너무 쉬워졌잖아.
아, 씨발년아.
뭔데, 이거? 개프로.
여기다 이 개새끼들아, 일로 오라고 이 개새끼들아.
아, 빨리 하고 와.
아니, 한 명 더 와야 된다고. <laughs>
아이씨.
풀렸다.
에휴, 블리스. 왠지 결말 안 거 같기도 하고.
야, 이거, 야, 이거 미리 준비해야 되잖아. 아, 미친 새끼.
씨발, 이게 맞아?
누가 처먹었어? 누가 처먹었어?
야, 진짜 누가 처먹었어. 이거 범인 공고해. 그르르 이 개새끼야.
누구야, 누구야?
이 새끼 씨. 생각 좀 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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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꺼져!
일 일
아, 어떤 새끼야, 길 막혔.
먹어. 쌤.
꺼져, 씨발. 좀 꺼지라고.
재밌어, 재밌어.
꺼지라고, 이 개.
쌤.
길,
선이요.
아니, 씨발, 꺼져.
자리요, 자리요.
길, 길, 길.
자리요, 자리요. 자리요.
아니, 꺼져, 이.
아,
이겼다.
아, 맞아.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아니, 다 안 넘어와도 되는데, 아, 진짜.
오! 아, 밀지 마, <laughs> 밀지 마, 이 개새끼들아.
오!
그 사람 뭐야?
아니, 다 안 넘어가도 되는데, 이거. 아, 진짜.
아니야, 이거 최소 다섯 명은 넘어와야 돼.
어떻게 넘 어떻게 넘어갔지? 떨어졌는데.
아!
아,
아, 씨발.
아, 상관없어. 이거 상관없다고.
아유. 아, 그래?
일부러 내려온 거야. 이거 상관없어.
아, 씨발려나. 이쪽으로 넘기라고.
밀어! 밀어! 밀어!
이거 밀어, 밀어.
몸통박치기.
밀어, 밀어. 아.
아니, 씨발.
아우, 쌍놈 새끼들아.
어, 네.
됐다, 됐다.
밀라고.
됐어, 됐어.
자, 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야, 뭐해? <laughs> 씨, 그를.
니트요.
어, 진짜.
아니, 씨발, 진짜.
어.
<laughs> 내가 해빨래. <laughs> 안 되겠다. <laughs> 간다. 간다. 오케이. 아, 이거다, 씨발.
아싸, 야, 이거 어제, 어제 그거다, 계단, 계단.
진짜 됐다. 기다, 기다.
어! 난, 난 손 뗐어. <laughs> 사람 칠컨이야.
간다, 간다, 간다.
고! 점핑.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손 빼. 오.
한 번에. 하나, 둘, 셋. 아니, 누가 일찍 그늘 존나 일찍 쳤어.
씨.
아니, 하나, 둘, 셋 타이밍이 너무 이상해.
둘, 뭐야, 둘.
진짜 이 집 방송 개 잘해. 우진아, 방송 들어가, 방송.
아니, 셋, 이거, 방사신경을 못하냐고.
둘,
둘, 뭐냐고, 둘.
아, 타이밍 재야 될 거 아니야, 타이밍. 오케이.
셋!
씨.
뭐해?
아니, 아무 말도 안 해, 씨발.
바로 셋이야, 씨.
잠깐.
바로 셋이라고.
아, 뭐해, 뭐해. 어, 점프, 씨.
여기서 예능벨 울리냐? 여기서 울리냐고, 이 개새끼야.
여기서 예능배를 울리네, 씨.
아, 이거 하나, 둘, 셋 해야 된다니까. 안 하면 어려워.
하나, 둘, 셋 더 어렵게 세잖아. 이 병신들아.
내가 했던 하늘스 타이밍은 다른데 나 원래 이때 이때 딱 했는데.
아, 누가 하나, 둘, 셋 해줘, 그러면.
기다려봐.
오케이.
이거 올라갈 때 하자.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아우!
다시, 다시, 다시.
오!
나 기다려 기다려. 탑 쌓아야 돼. 탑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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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부터.
점프. 오!
<laughs> 야, 그래, 네가 올라가야 돼. 네가 올라가야 돼. <laughs> 그르르가 올라가야 된다니까, 그냥 떨어지고.
아, 이 새끼들 여기서 예능배를 울렸어, 씨.
야, 요, 야, 용아, 네가 맨 위로 올라가. 네가 제일 마지막에 타.
트릭쇼 트릭쇼 걸렸어. 맨날 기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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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어.
하나, 둘, 셋.
아, 여기가, 여기가 고비야.
여기 목숨 잘 써야 돼.
에요.
아유, 이렇게 진짜.
여기서 목숨 잘 써야 돼.
씨.
아, 이거 거기구나.
자리 바꾼다.
아, 개새끼야. 아씨.
아, 뭐하냐.
아니 삼 층이라 머리 박잖아. 씨발. 아니 삼 층이라 머리 박잖아.
왜 안 가냐고, 그니까.
뭐야, 이게, 씨발.
아, 이거 목숨 아껴야 된다고, 이 새끼들아.
개낚였어, 개낚였어.
야, 하나씩이야, 하나씩. 왜 계속 땡겨.
아니, 뭐해.
자리 바꿔, 왜?
아, 진짜. 아, 진짜.
아, 뭐야.
누구 떨어졌어?
누가 떨어졌어?
설마 사망가?
자마 저 새끼 자러 갔어. 아, 뭐하냐고. 아.
고수인데? 어?
아이, 한 명 천천히 가봐.
아, 맞아. 여기는 목숨 진짜 아껴야 돼. 자, 자, 노장난, 노장난, 노장난.
그래.
그 시간 제한 거기서 그거 해야 돼. 주...
아, 와. 열쇠 먹어, 이 개새끼들아.
아씨.
아, 보였어, 보였어. 이거 하나씩 가야 되지 않아? 야, 미친 새끼.
그만 내려와, 씨발.
아이고, 씨발. 야, 이거다.
아, 어떻게 존나
시간, 시간, 시간.
올려줘야지. 왜 다 올라가, 씨발. 이거부터 올려줘.
갈 사람 보내. 일단 갈 사람 빨리 보내.
이, 이 멤버 뭔가 불안한데?
Nope. Nope. Nope.
이 멤버 뭔가 불안한데?
Nope.
이 멤버 뭔가 불안한데? 오, 잘한다. 하나, 둘, 셋 하고 점프하면 되잖아.
그래.
그러니까 해봐, 해봐. 셋에 정확히 뛰는 거다. 들리자마자.
어, 어.
오케이.
들리자마자 찍어, 벌레야.
어, 어.
카운팅해.
하나, 아, 한다고, 씨발!
준비되면.
조용해, 조용해.
하나, 둘, 셋!
나이스.
됐어. 이거
되잖아.
아유, 진짜.
아, 씨발, 존나 아깝다.
에휴, 진짜 이놈의 구석.
아유, 이놈의 새끼들.
그냥
아유.
에휴.
내려놓으라고? 바닥에? 위에 말고?
아, 그냥 넘어가면 돼, 그건.
어, 그냥 넘어가면 돼.
올라가죠.
어.
점프.
맞아, 이거? 아, 여기가 끝이구나.
아유, 이놈의 직구다.
한 명 어디 갔어?
아유.
자, 자,
아, 이 새끼 저기 왜.
<laughs>
<laughs> 자마 개새끼야.
아니, 했잖아.
아니, 뭔 개소리야.
셋에 뛰어.
어.
아.
하나, 둘, 셋.
야, 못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이 씨발년들아.
아, 벌레 너도 못 먹었어? 너도 못 먹었어?
아유, 씨발 새끼들. 아유. 하나, 둘, 셋.
나이스, 벌레.
새끼들 반응 못하는 거 봐, 이 개새끼들.
나이스, 벌레.
야, 문어, 문어, 문어.
야, 이거 오면 안 되잖아. 문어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상관없지 않아?
<laughs> 나 어떻게 올라가, 씨발.
이거 어떻게 올라왔노?
문어를 어떻게 보낸 거야, 근데?
아니, 가려고 점프했는데, 씨발, 문어가 올라가졌어. 자, 합니다. 모두 구령에 맞춰서 뛰세요. 하나, 둘, 셋!
어.
로움 올라와.
밀지 마요, 밀지 마요.
나 왼쪽으로 갈게. 내가 가면서 갈게. 먹어, 먹어, 하나 먹어.
뭐야, 로움 안 올라올 거야? 먹어? 먹, 먹는다. 한 셋 하면 먹어.
어.
하나, 둘, 셋.
아유.
이거 안 되네.
아유, 씨발 새끼야. 올라오라니까, 이 쌍놈 새끼. 아유.
아니.
점프하지 말고 맨 밑에 들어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오.
오케이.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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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질서 지켜라.
몇 명 올라가, 몇 명 올라가, 그냥. 그냥 올라가.
오른쪽 몇 명 올라가 있어야 돼.
야, 열쇠 먹겠다, 이거.
어, 야, 씨발!
아니, 씨발, 나 오른쪽에 갇혔잖아. <laughs> 개새끼들아, 씨발. 갇혔잖아, 씨발. 나 갇혔어.
야, 탔다, 탔다,
아, 줄 서,
오케이, 탔어, 탔어, 탔어,
타, 타,
줄 서, 줄 서, 줄 서,
탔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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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줄 서, 줄 서.
밑에 사람 점프하세요.
오.
하나, 둘, 셋. 아, 너무 불안한데, 이거? 아,
아, 뭐해?
아이, 뭐야!
뭐하세요? 아니, 용지, 씨발려나.
아니, 왜 이렇게 급해?
용지 떨구면 지상로.
야, 너무 많이 뛰어.
아유, 가라, 그, 좀.
와, 점프해봐.
위에부터, 위에부터!
아!
아니, 뭐해, 진짜, 씨.
아, 진짜 자마 개새끼야. 씨발, 자마 새끼야. 자마 새끼야. 하나, 둘, 셋 하면 왼쪽으로 가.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아이, 씨발.
나 그냥 눈 감고 셋에 그냥 왼쪽으로 갈게.
하나, 둘, 셋. 아우, 씨발놈아.
아, 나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눈을 왜 감는데?
아니, 아니, 튕기는 타이밍에 왼쪽으로 가라고.
장님이야?
튕기는 타이밍에, 튕기는 타이밍에.
자, 봐봐. 위로 올라갈 때 왼쪽으로 간다, 가면 된다고.
지금, 지금. 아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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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아우, 쌍놈 새끼.
아니, 내려가는 타이밍이잖아. 내려가는 타이밍, 방금.
진짜 암덩이 하나 꼈다.
아유, 씨발.
아유, 쌍놈 애들.
아, 여기 천천히 그냥 넘어가면 된다고.
아, 내가, 내가 카운팅 셀 거야. 꺼져, 씨발. 내가 셀 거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명. 용이 한 명. 그리고 대가, 대가리 받아줘야 된다고.
아, 나 여기서 떨어지고 왼쪽에 떨어져야 되는 거구나.
어.
아, 씨발, 갇혔다. 좆됐다.
한 명이 받아주면 되겠네, 여기서. 아, 두 명 저기서 서 있으면 되겠는데? 끝나고?
아니, 밑에서 받아줘야 돼, 밑에서.
아니, 지금 또. 어.
뭔 말인지 못 알아듣냐?
아, 르르, 르르, 너, 어, 머가리 대고 있어.
밑에서.
아니, 머가리 대고 있어.
어, 밑에서 머가리로 지라고. 머가리 일하고, 일하고.
어.
박스리 일하고, 씨발.
어.
일하고, 머리리, 머리로 박스 일하고, 개.
먹을, 어, 아니, 그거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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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 됐어, 됐어. 내려가, 내려가. 버려, 버려. 버려, 그냥. 어.
어.
됐어, 됐어. 꺼져, 유서 꺼져. 유서 꺼져.
어휴, 씨발.
줄 서, 줄 서. 옆에 줄 서라고.
야, 야, 네 명, 네 명 탔다, 네 명 탔다.
줄 서서 밀어, 줄 서서 밀어.
오케이.
야야, 맨 뒤에, 맨 뒤에 느려, 맨 뒤에 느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느려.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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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이제 천천히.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할게.
신상이 두 개 밀었는데?
뭐야.
<laughs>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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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상 그만, 신상 그만.
그만 밀어, 그만 밀어.
됐어, 됐어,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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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박스 떨어뜨리면 지상렬.
<laughs> 야, 이거 쭉 뛰어야 돼. 마지막에 쭉 뛰어야 돼. 오오오오.
오케이, 여기 넘어왔고. 두 시?
파트 투, 파트 투 도시. 미지의 세계 왔다. 좆됐다.
음.
일단 건너가. 아이씨.
씨.
아, 어차피 다 확인해야 돼. 알잖아.
가, 가, 용아, 가. 글로 가라고? 아니, 못 가. 이거 미친 새끼 어떻게 가.
<laughs> 뭘 건너가.
보여줄게, 용아. 셋 하면 간다. 아, 아니, 셋 하면 갈게. 하나, 너도 오른쪽으로 같이 가야 돼. 하나, 둘, 셋.